미나미 오타루역에 내렸습니다.
너무 예쁘다.
정말 이쁘네요. 날씨가 매우 좋습니다.
와, 아저씨.
아저씨도 도라에몽 닮으셨네요.
근데 좀 뜨겁다.
햇빛이 좀 셉니다. 수국도 많이 피어있네요. 와우.
와, 진짜 우와.
와, 무슨 야생 수국이네요.
나도 좀 찍어주세요. 저 지나가는 거요.
이걸로?
너무 티났나요?
응? 아니야, 내추럴 했어.
한 시간만 넘게 자야지. 만든 지 아직 1시간이 안 됐어. 한 50분?
다행이다, 안 깨가지고.
깰 것 같아.
이거는 음식 식당 가면 이제 이게 멈추니까 깨지 않을까 싶네요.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まもなく2番線に11時
아, 2층으로 가는 거구나.
응.
改札階では乗り口と反対のドアが開きます。改札階です。こちらのドアが開きます。ドアが開きます。
네.
下へ参ります。先ボタンを
여보 표.
응. 나한테 있어요?
응. 가는 표를 먼저 사자 지금.
여기서 할 수 있나 근데? 여기 다른데?
그러니까 그 출발지를 뭐 해가지고 한다고 하던데.
아, 된대?
어? 뭐야? 잘못 누르네?
All fare informations will be displayed in English.
아, 안 되려나? 거기서 사야 될까?
안 될 것 같은데?
삿포로. 그지, 여기에서 타야 될 것 같지?
왜냐면 거기가 더 멀잖아.
어.
그래서
어떤 사람 여기서 탔다고 하더라고.
저 시간대,
자리 있겠지 뭐. 우와. 거기 소바집 좀 찾아봐 주세요.
알겠어요.
미나미 오타루.
어? 여기는 바로 여기 있는데?
이건가?
어, 이거네, 바로.
우와. 가보자.
8분 있다가 연대요.
8분?
어.
아, 아직 있구나. 그러면은 돈키호테 한번 가볼까?
돈키호테가 있나요?
거기에서 그거 사잖아, 주류. 어떤 사람 여기 미나미 오타루 도착해서 바로 사던데?
그래?
근데 뭐 영상 속에서 바로 했는데.
근처에 돈키호테가 안 뜨는데?
아, 돈키호테가 아닌가 보다.
1.5km 있는데 오타루 돈키호테가 1.5km다.
아, 그럼 그 사람은 오타루에서 내려서 바로 샀나 보네.
들어가 볼까, 저기? 8분 뒤에서 안 열어줄라나?
에이, 그래도 지켜줘야지.
우리 좀 살짝 돌아볼까요?
응. 어디로 걸어볼까요? 어디가 그 방향이지? 오르골?
오르골?
어.
어쨌든 다 이쪽일걸?
이쪽 방향이야? 거기 아니고? 반대쪽 한번 갔다 오던가. 어차피 와야 되니까.